안녕하세요. 하루의 즐거운 배움, 하루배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看, 보다라는 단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看, 시작. 看, 한 번 더. 看, 시작. 看. 여기서 그냥 한국어로 칸 하지 말고요. 그냥 카, 카, 카. 목을 살짝 긁으면서 칸, 칸 이렇게 조금 길게 늘려서 우선 연습을 해주시고 그냥 이야기할 때는 칸 이렇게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칸과 어울리는 단어 몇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책을 보다 한번 해볼까요? 我看书라고 하겠죠. 같이 한번 합니다. 我看书 시작. 我看书. 자, 다음 나는 휴대폰을 보고 있다. 휴대폰을 보고 있다. 我看手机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我看手机 시작. 我看手机. 나는 영화를 본다 한번 해볼게요. 我看电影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죠. 我看电影 시작. 我看电影. 电影 할 때 D N ing이 아니라 电影입니다. 电影电影电影 어, 됐나요? 자, 다음 나는 티비를 본다 한번 해보죠. 我看电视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죠. 我看电视 시작. 我看电视. 자, 다음 나는 티비 드라마를 보다 한번 해볼게요. 我看电视剧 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죠. 我看电视剧 시작. 我看电视剧. 자, 대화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문은 너 뭐 하는 중이야? 나 영화 보는 중이야. 너 무슨 영화 보는 중인데? 중국 영화 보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你在做什么？我在看电影。你在看什么电影？我在看中国电影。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죠. 너 뭐 하는 중이야? 你在做什么? 시작. 你在做什么? 나는 영화 보는 중이야. 我在看电影. 시작. 我在看电影. 너 무슨 영화 보는 중이야? 你在看什么电影? 시작. 你在看什么电影? 나는 중국 영화 보고 있는 중이야. 我在看中国电影. 시작. 我在看中国电影. 아니면 여기서 한국 영화 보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 我在看韩国电影.
같이 한번 해보죠. 我在看韩国电影. 시작. 我在看韩国电影. 여기서 무슨 영화라고 해서 그냥 电影 무조건 붙일 필요는 없어요. 그 영화나 혹은 뭐 드라마의 이름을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치암은 단순적 소미오, 致我们单纯的小美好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됩니다. 我在看致我们单纯的小美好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괜찮아요. 다음, 나 영화 보는 거 좋아해. 어떻게 할까요? 나 영화 보는 거 좋아해. 我喜欢看电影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죠. 我喜欢看电影 시작. 我喜欢看电影 어, 我喜欢看电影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나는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자, 다음, 음, 나는 티비 드라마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티비 드라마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我喜欢看我喜欢看电视剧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죠. 我喜欢看电视剧 시작. 我喜欢看电视剧 여기서도 중국 드라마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셔도 괜찮아요. 我喜欢看中国电视剧 이런 식으로 같이 한번 해볼까요? 我喜欢看中国电视剧 됐나요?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조금 복습하는 의미로 어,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생활에 사용할 만한 그런 문장들 조금 가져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 있던 거 반드시 복습을 해주시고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의 즐거운 배움, 하루배움이었습니다.